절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발로띠어입니다. 이탈리아 피렌체에 가게 된다면 예외 없이 무조건 두오모 대성당을 가게 됩니다. 이 두오모와 관련된 장소들은 무료가 아니라 두오모 통합권을 사야 입장이 가능합니다. 과거에는 피렌체 카드로도 입장이 가능했다고 하는데 이십삼 년 유월 현재는 피렌체 카드로 두오모 명소를 입장할 수 없습니다. 피렌체 카드 홈페이지에서 이용 가능 시설을 검색해도 두오모 명소는 나오지 않습니다. 두오모 통합권은 종류에 따라 입장 가능한 곳이 다르고 특정 건물은 입장 시간 예약이 필수인데요. 처음 준비하는 분들에겐 헷갈리고 답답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피렌체 두오모 통합권을 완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표는 제 나름 두오모 패스에 대한 내용을 간단히 정리한 것으로 영상 마지막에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티켓을 사기 위해 구글에서 두오모 패스를 검색해서 공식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사이트의 기본 언어는 이탈리아어이기 때문에 언어 버전을 영어로 바꿔줍니다. 보통 아무도 읽지 않지만 티켓을 사기 전에 윗부분의 공지사항을 간단히 읽어봅시다. 티켓을 구매하면 이메일로 티켓을 보내주니 입구에서 보여줄 것. 두오모 대성당은 티켓 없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지만 일요일과 종교적 기념일에는 예배로 방문객들에게는 문을 닫고 산 조반니 세례당은 모자이크 복원 작업을 진행 중이라는 내용입니다. 이후에 설명하겠지만 두오모 대성당은 바로 이 건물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두오모 통합권에 대해 알아봅시다. 티켓은 브루넬레스키, 조토, 기베르티 세 개의 종류를 판매하고 있고 각 티켓의 이름은 두오모 건축과 관련된 예술가들의 이름입니다. 이 표시를 보면 알겠지만 각 패스마다 입장할 수 있는 건물이 다릅니다. 기베르티 패스는 산조반니 세례당을 포함한 세 개의 건물만 입장할 수 있습니다. 조토 패스는 기베르티 패스보다 한 개의 건물을 더 입장할 수 있고 그게 바로 조토의 종탑입니다. 브루넬레스키 패스는 조토 패스보다 또 한 개의 건물을 더 입장할 수 있고 그게 바로 두오모 쿠폴라입니다. 각각의 건물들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이해가 빠르겠죠? 구글 어스로 봅시다. 가운데 떡하니 있는 건물이 피렌체의 대표 명소인 두오모 대성당입니다. 몇백만원짜리 여행이니 조급해하지 말고 일단 대성당 주변을 천천히 눈에 담아봅시다. 위치에 대한 감도 없이 급하게 정보를 머릿속에 우겨 넣어 봐야 현장에서 헤매기만 할 뿐입니다. 이상한 흰색 건물도 보이고 돔 형태의 지붕, 대성당 옆에는 혼자 우두커니 서 있는 탑도 보입니다. 이제 눈에 익었을 것 같으니 먼저 무료인 것부터 보겠습니다. 피렌체의 랜드마크이자 세계에서 가장 큰 석재돔으로 유명한 두오모 대성당입니다. 여러 성당 중 가장 대표적인 성당을 두오모라고 부르며 흔히 두오모라고 하면 이 성당을 말합니다. 정식 명칭인 산타마리아 델 피오레는 꽃의 성모 마리아라는 의미입니다. 아까 티켓 관련 공지글에 두오모 대성당은 입장이 무료라고 되어 있으니 통합권은 불필요합니다.
아무 곳이나 입장하는 것은 아니고 정해진 두오모 대성당 오른쪽 입구로 입장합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대기줄이 매우 길고 구글어스로 본 위성 사진에도 대기줄 흔적이 보일 정도입니다. 원래는 산타 레파라타 성당이 있던 자리였지만 피렌체의 경제가 번영하게 되면서 다른 대도시의 대성당에 뒤처지지 않는 규모로 성당을 신축하기로 결정했고 피렌체 시의회로부터 의뢰를 받아 천이백구십사 년 조각자이자 건축가인 아르놀포 디 캄비오가 설계했습니다.
성모 마리아를 가운데 두고 십이 제자가 있습니다.
The same, but a pure gold.
여기는 참 대단한 곳입니다.
사실상
꽃의 성모 마리아라는 이름답게 외관이 아주 화려하고 멋진 반면에 내부의 모습은 의외로 단정하고 화려하지는 않은 느낌입니다. 안쪽으로 가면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을 본떠 만든 프레스코 천장 벽화를 올려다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예술 분야에 지식이 없어서 그런지 내부보다는 화려한 외관이 훨씬 기억에 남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두오모 대성당만 무료 입장이고 나머지 건물들은 두오모 통합권이 필요합니다. 이제 가장 저렴한 티켓인 기베르티 패스부터 차례로 소개하겠습니다. 티켓을 사려면 홈페이지에서 패스의 시작 날짜를 선택해야 합니다. 패스는 지정한 시작 날짜를 포함해 삼 일 동안 유효하기 때문에 해당 기간 내에 원하는 날짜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기베르티 패스 한 장 가격은 성인 일 인에 십오 유로입니다. 패스를 구매하면 이 티켓이 메일로 오는데 가격과 삼 일간의 유효 날짜가 표시됩니다. 기베르티 패스로 갈 수 있는 산 조반니 세례당, 오페라 박물관, 라파레타 지하 예배당 세 곳을 알아봅시다. 기베르티 패스의 첫 번째 명소 산 조반니 세례당입니다. 산 조반니 세례당은 두오모 대성당 바로 앞에 있는 흰색의 팔각형 건물입니다. 산 조반니 세례당은 과거 두오모가 완성되기 전까지 피렌체 대성당으로 사용된 곳입니다. 세례당은 세 개의 출입문이 있는데 이 중 하이라이트인 동쪽 문은 대성당 정면에 있습니다. 로렌초 기베르티가 이십팔 년간 제작한 청동문으로 르네상스 시대의 걸작이라고 불립니다. 미켈란젤로가 이 문을 보고 천국의 입구에 서 있는 것 같다는 감탄을 해서 천국의 문이라 명명되었습니다. 청동문을 자세히 보면 열 개의 칸이 구약 성서의 열 개의 에피소드를 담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걸린 작품은 복제품입니다. 원본은 조금 이따 살펴볼 두오모 오페라 박물관에 있습니다. 가게 되시면 기베르티가 청동문에 새긴 자화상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세례당의 내부는 패스만 있다면 예약 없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내부에 들어가 천장을 올려다보면 다섯 개 층의 모자이크로 화려하게 꾸며져 있고 각 층은 예수의 일생부터 창세기 이야기 등을 묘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이십삼 년 유월 현재는 모자이크 복원 작업이 진행 중이고 이십삼 년 오월 칠일부터 매월 첫 번째 일요일은 세례당이 오후 두 시에는 닫는다고 합니다. 저는 이십이 년 시월에 갔었는데 당시 가이드분이 말씀하시길 피렌체에서의 예술작품 복원은 보통 삼, 사 년은 걸리는 정교한 작업이라 하니 당분간은 공사가 계속될 듯 합니다.
재미난 이야기가 있는데요. 천사백일 년에 이 세례당에 장식할 청동문 제작자를 뽑을 콩쿠르가 있었는데 치열한 심사에서 마지막까지 기베르티와 브루넬레스키 두 사람이 끝까지 남게 되었고 심사위원들은 우열을 가리지 못해 결국 두 사람에게 공동 제작을 권유하였습니다. 브루넬레스키는 작품이란 서로 다른 사람끼리 협업은 몰라도 공동 제작은 불가능하다며 자진 사퇴하여 로마로 떠나고 기베르티가 당선자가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브루넬레스키 패스의 그 브루넬레스키입니다. 이 사람 이야기도 영상 후반에 하겠습니다.
Go!
다음은 기베르티 패스의 두 번째 명소 두오모 오페라 박물관입니다. 입장하기 위한 별도의 예약은 필요 없습니다. 위치는 산조반니 세례당과 정반대로 두오모 대성당 뒤편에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박물관이 아닌 일반 상가처럼 보이지만 여기가 박물관 입구입니다. 박물관은 매월 첫 번째 화요일에는 문을 닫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만질 수가 있어요.
만질 수 있는 박물관 처음 봤어.
그래서 오, 이렇게 만져볼 수 있어요. 어,
아, 이게 청동 감각이구나.
어, 엄청 부드럽다.
음, 여기 이렇게 무방비하게 자, 만지려면 만질 수도 있도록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아주 신기합니다. 뭐, 그러니까 어디 관에 갇혀놓지가 않았어.
박물관에는 기베르티가 제작한 예수의 삶이 조각된 산 조반니 세례당 북문의 진품도 있고 구약성서 열 개의 이야기를 담은 세례당 동문의 천국의 문 진품도 있습니다.
기베르티 천국의 문이 이제 밖에 있는 거는 가짜고 이 두오모 박물관에 와야 진짜가 나옵니다. 여기가 한번 홍수가 나가지고 피렌체가 이거 다 쓸려 내려갔었대요. 한 열 개 정도가. 근데 시민들이 다 제보를 해가지고 어떻게든 찾아서 복원을 좀 했다고 합니다. 대신에 상처들이 좀 남아있어. 청동이 좀 벗겨진 부분들이라든지.
그리고 도나텔로의 막달라 마리아 조각상도 있습니다. 박물관은 중간에 실내에서 쉬기도 괜찮고 무엇보다 옥상에 올라가면 두오모 쿠폴라를 볼 수 있는 숨은 명당 자리이기 때문에 꼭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은 기베르티 패스가 제공하는 마지막 장소 산타 레파라타입니다. 입구는 조토의 종탑 입구 바로 옆에 있는 두오모 대성당 옆문입니다. 저는 사실 이 산타 레파라타를 들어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만 하고 넘기겠습니다. 피렌체 대성당이 지어지기 전에 이 자리에 원래 산타 레파라타 성당이 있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를 호령하던 메디치 가문 귀족들과 피렌체의 주교들의 무덤이고 특히 피렌체 대성당의 돔을 완성시킨 브루넬레스키의 무덤도 있으니 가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베르티 패스를 간단히 정리해보자면 산조반니 세례당, 산타 레파라타 지하 예배당, 두오모 오페라 뮤지엄을 갈 수 있고 패스를 구매할 때 시작 날짜를 정해야 하고 가격은 성인 일 인에 십오 유로입니다. 패스 시작 날짜를 포함 삼 일 이내 아무 때나 방문하면 되고 예약은 필요 없습니다. 산 조반니 세례당은 민소매 등 옷차림에 제한이 있고 추천 관람 시간은 삼십 분입니다. 이십삼 년 유월 현재는 내부 벽화, 모자이크 복원 작업이 진행 중이고 이십삼 년 오월 칠일부터 매월 첫 일요일은 두 시에 문을 닫습니다. 두오모 오페라 박물관의 관람 시간은 육십 분 정도이고 매월 첫째 화요일은 문을 닫습니다. 산타 레파라타 지하 예배당은 이십 분 정도 소요되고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다음은 제가 직접 다녀온 조토 패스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조토 패스는 기베르티 패스보다 한 개의 건물을 더 입장할 수 있는데 그게 바로 조토의 종탑입니다. 조토 패스도 마찬가지로 시작 날짜를 선택하면 삼 일 동안 이용 가능합니다. 조토 패스는 일 인당 이십 유로로 기베르티 패스보다 오 유로 비쌉니다. 기베르티 패스와 다르게 티켓을 구매할 때 예약 시간도 선택해야 합니다. 제가 다녀온 이십이 년 시월에는 예약 기능이 없었고 그냥 선착순으로 기다렸다가 입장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공지를 보니 이십삼 년 오월 삼일부터는 조토의 종탑 입장은 예약제로 바뀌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토의 종탑으로 가보겠습니다. 조토의 종탑 입구는 바로 이곳으로 산타 레파라타 입구 옆입니다. 이 종탑은 조토 디 본도네가 설계한 종탑으로 천삼백삼십사 년에 제작을 시작해서 조토가 죽은 후에 제자 안드레아 피사노와 탈렌티가 천삼백오십구 년에 완공했습니다. 종탑에서 바라보는 두오모 쿠폴라가 그렇게 아름답다고 알려져 명소가 된 것도 있습니다. 조토의 종탑은 약 사십오 분 소요되는 일정이고 사백십사 개의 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 계단 공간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이동도 불편하고 외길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사람, 내려오는 사람이 마주치면서 생각보다 올라가기 힘듭니다. 그래서 임산부, 폐쇄공포증 환자, 질환자는 적극적으로 입장을 말리고 있습니다.
Que no hemos terminado, ¿eh?
물론 중간에 두 번 정도 잠깐 잠깐 쉴 수 있는 공간이 나오기는 합니다. 참고로 이십삼 년 유월 일일부터 백팩, 옷가방 등을 메고는 조토의 종탑에 입장할 수 없다고 합니다. Here 버튼을 눌러 여행 가시기 전에 꼭 관련 규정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총 사백육십삼 개 계단이라고 하는데 계단 높이 자체가 일반 계단보다 높아서 생각보다 힘듭니다. 또 길이 좁고.
우리는 한 사백오십칠 개 정도 올라온 것 같아.
어, 거의 다 왔어요.
힘들다.
중간에 이렇게 쉬는 데도 잠깐 있어요. 이거 트랜지션.
야! 야!
보여주자.
이쪽 가야 돼, 이렇게.
우와.
저 뒤에 두오모가 딱 보이게.
저기.
이곳은 조토의 종탑 정상입니다. 저 역시 조토 패스를 구매했는데 이유는 조토의 종탑과 두오모 쿠폴라 모두 계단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하루에 두 개의 탑을 올라가기는 힘들다고 판단해서였습니다. 한번 올라간다면 최고의 명소라는 두오모 쿠폴라를 바라보는 조토의 종탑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의 판단 미스였던 것 같습니다. 조토의 종탑 꼭대기는 철조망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개방감이 아쉬웠습니다. 두오모 쿠폴라가 보이긴 하지만 역시 철조망이 방해됩니다. 당연히 사진 찍기에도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겠죠? 그럼에도 조토의 종탑은 정말 멋진 기억으로 남아있긴 합니다. 제 영상을 보고 가시는 분들이라면 오 유로 더 내고 다음 소개할 브루넬레스키 패스를 구매해서 두오모 쿠폴라를 올라가시는 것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여기서 보는 절경이 의미가 있네요.
빠바바바. 파닥파닥.
자, 이제 마지막 패스인 브루넬레스키 패스를 설명하겠습니다. 브루넬레스키 패스는 조토 패스보다 한 개의 건물을 더 입장할 수 있는데 바로 피렌체 명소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고 많은 사람들의 버킷리스트 명소인 두오모 쿠폴라입니다. 브루넬레스키의 돔이나 두오모 쿠폴라 등 부르는 이름이 다양한데 돔은 이런 반구 형태의 건축물을 의미하고 쿠폴라는 돔 위에 장식이나 기능적인 목적으로 만든 구조물을 의미하므로 다 맞는 표현입니다. 티켓을 구매하기 위해 시작 날짜를 선택합니다. 브루넬레스키 패스의 가격은 성인 일 인당 삼십 유로이고 두오모 쿠폴라 입장 시간을 선택해야 합니다. 두오모 쿠폴라는 철저한 예약제 시스템이라 시작 날짜 기준 선택한 시간에만 입장할 수 있고 환불 변경이 안됩니다. 예약한 시간보다 오 분 늦는 것까지는 괜찮고 소요 시간은 육십 분 정도입니다. 이제 결제만 하면 이 티켓이 올 텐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브루넬레스키 패스는 조토의 종탑 입장권도 포함하는 패스입니다. 분명 조토 패스를 구매할 때 조토의 종탑은 이십삼 년 오월 삼 일부터 예약제로 운영된다고 하면서 조토의 종탑을 올라갈 시간을 선택하는 옵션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조토의 종탑 입장권을 포함하는 브루넬레스키 패스는 두오모 쿠폴라와 조토의 종탑을 예약해야 하니까 시간 선택 옵션이 두 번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쿠폴라 입장 시간을 선택하는 옵션 한 개밖에 없습니다. 이상해서 고객센터에 메일을 보냈습니다. 브루넬레스키 패스를 구매할 때는 왜 조토의 종탑 입장 예약 시간이 없는지 문의했습니다. 마리아라는 담당자는 유효기간인 삼 일 내에 한번 종탑을 오를 수 있어 라는 바보 같은 답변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멍청한 답변이 어딨냐, 너 내 메일을 읽기는 한 거니? 라면서 재차 문의했더니 마리아는 브루넬레스키 패스 소지자는 종탑 앞 우리 직원이 출입을 관리해 줄 거야 라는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브루넬레스키 패스를 사면 두오모 쿠폴라만 예약제이고 조토의 종탑의 경우 그냥 가서 말하면 예약 없이도 직원이 들여보내줄 것 같습니다.
브루넬레스키 패스로 갈 수 있는 피렌체 여행의 버킷리스트, 두오모 쿠폴라를 설명하겠습니다. 두오모 쿠폴라의 입구는 조토의 종탑과는 반대 방향으로 약간 외진 곳에 있습니다. 예약 시간에 맞춰 사람들이 줄 서 있습니다. 사백육십삼 개의 계단을 걸어 올라야 하는데 영상이 없어서 조토의 종탑 계단 영상으로 대체합니다. 정상에 도착하면 조토의 종탑과는 다르게 철망이 없어 피렌체를 내려다보기 좋습니다. 브루넬레스키 패스 소지자는 앞에 보이는 조토의 종탑도 오를 수 있습니다. 조토 패스보다 십 유로 비싸지만 철망 없이 피렌체 시내를 파노라마로 볼 수 있습니다. 잠깐 이 피렌체 두오모 쿠폴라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천이백구십육 년에 아르놀포 디 캄비오가 설계하고 건축이 시작되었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기둥이나 지지대 하나 없이 지름이 사십사 미터인 커다란 돔 형태의 지붕을 높이 백 미터에 달하는 벽에 얹을 방법을 찾지 못해 백 년 이상 동안 지붕이 뚫린 상태였다고 합니다. 이때 등장한 사람이 바로 필리포 브루넬레스키입니다. 산조반니 세례당의 청동문 제작자를 뽑는 콩쿠르에서 브루넬레스키와 기베르티는 공동 제작을 권유받게 되는데, 브루넬레스키가 공동작업은 인정할 수 없다며 기베르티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로마로 떠났다고 했죠. 브루넬레스키는 로마에 넘어가 판테온 신전을 보면서 여러 연구와 공부를 하게 됩니다. 새로운 건축 아이디어와 원근법 개념을 발견하고 다시 피렌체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돌아온 브루넬레스키의 지휘 아래 천사백이십 년에 두오모 쿠폴라 건설이 재시작됩니다. 지붕은 하중을 줄이기 위해 외벽과 내벽에 이중구조를 만들고 그 안을 빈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쿠폴라까지 올라가는 계단이 바로 이 돔의 내벽과 외벽 사이 공간입니다. 또한 벽돌이 쌓이면서 서로 지지할 수 있도록 헤링본 구조로 쌓은 것도 주요 방법이었습니다. 결국 두오모는 착공이 된 지 백사십 년이 지난 천사백삼십육 년에 맨 위 꼭지만 빼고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두오모 광장에 있는 브루넬레스키 석상은 자신이 만든 쿠폴라를 쳐다보도록 세워졌습니다. 부족한 지식이지만 이런 정보도 조금 알면 백 배는 재미있을 것 같아 설명해 보았습니다. 두오모 통합권은 브루넬레스키, 조토, 기베르티 세 종류의 패스가 있고, 모든 패스는 산조반니 세례당, 두오모 박물관, 산타 레파라타 지하 예배당을 갈 수 있고, 이 세 개의 장소는 예약이 불필요하고 별도의 수화물 규정도 없습니다. 조토 패스를 구매하면 조토의 종탑을 추가로 입장할 수 있고, 브루넬레스키 패스를 구매하면 두오모 쿠폴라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단 조토 패스는 조토의 종탑 입장 시간을 예약해야 하고, 브루넬레스키 패스는 두오모 쿠폴라 입장 시간을 예약해야 합니다. 특이한 점은 브루넬레스키 패스는 조토의 종탑을 포함하지만 종탑 입장 시간을 예약하지 않습니다. 또한 이 두 개의 명소는 계단을 올라가야 하고 별도 수화물 규정이 있습니다. 가격은 기베르티 십오 유로, 조토 이십 유로, 브루넬레스키 삼십 유로입니다. 피렌체 카드로는 두오모 시설들을 방문할 수 없습니다.
자, 이것으로 피렌체 여행의 필수품인 두오모 통합권에 대한 설명이 모두 끝났습니다. 피렌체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이 저처럼 정보 찾느라 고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상으로 두오모 통합권 완전 정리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
여기 지금 티본 스테이크 보기만 해도 죽음입니다.
<laughs>
이 미친 두께를 뭐 여기는 미디움을 시켜도 요 정도.